아, 반갑습니다. 예. 여러분들에게 윤리사상을 가르치게 된 교사 신종인입니다. 오늘은 첫 시간으로서 인간의 특성과 윤리의 필요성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간은 어떤 특성을 지니고 있나요? 첫째, 인간은 이성적 존재입니다. 인간은 합리적인 이성을 사용해서 살아가는 존재죠. 똑똑한 존재입니다. 또 도구적 존재. 그래서 인간은 도구, 유무형의 도구를 제작해서 사용한다. 유형의 도구 뭐 있습니까? 삽, 숟가락, 국자, 포크레인 등등이 있죠. 또 무형의 도구는 뭐가 있을까요? 네, 언어라든가 제도 이런 것들이 있겠죠. 인간의 또 하나의 특성은 유희적 존재라는 겁니다. 다양한 예술, 창작 활동을 통해서 여가 활동을 즐긴다는 거죠. 또 인간의 특성 네 번째, 문화적 존재입니다. 인간은 문화를 창조하고 또한 전수시킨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 사회적 존재이다. 그래서 홀로 살지 않는다는 거죠. 인간은 항상 무리를 이루어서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아간다. 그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 인간은 윤리적 존재. 그래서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또한 성찰한다 라는 측면 지니고 있죠. 다음 마지막으로 열려있는 존재다. 그래서 인간은 결판난 존재, 결정된 존재가 아니라 잠재 가능성을 지닌 존재다. 가능성 있는 존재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윤리는 왜 필요할까요? 일단 첫째, 인간은 전적으로 선하지도 전적으로 악하지도 않다는 겁니다. 인간은 신과 달리 완전하지 않죠. 그래서 악을 저지를 수도 있고 선을 저지를 수도 있다. 그래서 항상 스스로를 규제해야 되기 때문에 윤리를 배우고 만들었고 그리고 윤리를 배운다는 겁니다. 또한 인간은 다른 사람과 더불어 가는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윤리가 필요하다. 따라서 인간의 사회성이 윤리의 필요성을 윤리가 필요하게 된 이유라고 말할 수 있겠죠. 화면에 얼굴이 너무 크게 잡히고 있습니다. 대두네요, 대두. 좀 가리니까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오케이. 하하하. 자, 여러분들 얼굴 보기 싫으면 예, 종이 하나 붙이세요. 화면에 붙이면 안 보입니다. 보고 싶은 분들은 계속 보세요. 뭘 안 합니다. 사랑에 빠지지 말고. 자, 인간의 본성. 인간의 본성을 보는 관점이 여러 가지가 있죠. 그래서 본다면은 성선설이 있겠죠. 먼저 첫째로. 그래서 인간의 본성이 선천적으로 선하다는 입장입니다. 이 성선설은 주요 학자로 맹자와 루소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성악설, 즉 인간은 선천적으로 악하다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유명한 사람으로는 순자 혹은 서양의 홉스 같은 사람을 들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인간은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다. 본성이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다. 즉 결정되어 있지 않다는 의미. 또는 태어날 때는 결정되어 있지 않지만 후천적으로 태어난 이후에 자라나면서 경험을 통해서 결정된다 라는 입장. 이걸 성무선악설이라 하죠. 성무선악설에는 고자라든가 영국의 철학자 로크가 포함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에는 우리가 보듯이 성선설, 성악설, 성무선악설 등이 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윤리의 성립 조건 한번 봅시다. 윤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서 성립되느냐? 윤리가 인간이 가능한 이유가 뭐냐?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인간이 자유의지가 있다는 겁니다. 본능, 우리 동물들은 본성을 거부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본능에 따라서 행동할 수밖에 없고 실제로 본능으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죠. 하지만 인간은 그 본능을 거스를 수 있는 의지가 있죠. 자신의 행동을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는 그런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가 있고, 따라서 윤리적인 책임이 생긴다. 따라서 윤리를 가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인간이 윤리적이라는 건 인간의 행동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기 때문이죠. 따라서 인간은 자기 행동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다. 따라서 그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한다. 그래서 윤리가 필요하다. 즉 자신의 행동을 규제하는 능력이 필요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잠이 온다잉. 아, 잠아. 아, 잠깐만. 자, 윤리와 법. 윤리와 법을 간단하게 비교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윤리와 법 가장 큰 특징이 뭐냐? 물리적인 강제적 힘과 타율적인 규제가 법의 특징이라면은 윤리는 자율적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법의 가장 큰 특징은 강제적이라는 겁니다. 강제적, 타율적이다.
따라서 안 지키면 벌금을 물거나 형을 살거나 이렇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윤리에 대해서는 우리가 책임을 스스로에게 물을 수밖에 없죠. 스스로가 자율적으로 스스로를 제재해야 되기 때문에 그 잘못의 책임도 본인이 져야 한다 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윤리학의 기본적인 특징인 상대주의와 절대주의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윤리에는 크게 상대주의와 절대주의가 있습니다. 상대주의라는 것은 사회에 따라서 윤리가 다르다라는 거죠. 상대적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윤리라는 것 자체를 어떤 관습이 굳어서 생긴 것, 역사적으로 형성되어 온 것으로 볼 때 당연히 사회가 가진 역사가 다르기 때문에 윤리도 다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 사회의 윤리를 다른 사회에 적용시킨다는 것은 불가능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다시 말해서 윤리는 사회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한 사회의 윤리는 다른 사회에 적용될 수 없다. 따라서 각각 다르다라고 보는 입장이 상대주의입니다. 그리고 절대주의는 윤리규범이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보편타당하고 절대적인 것이다. 그래서 변함이 없다. 똑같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똑같다. 누구에게나 똑같다. 항상 똑같다. 변함이 없다. 그래서 인류가 동의할 수 있는 보편적인, 누구나 동의할 만한 그러한 보편적인 윤리가 있다라는 입장입니다. 상대주의, 절대주의는 윤리를 시대에 따라, 상황에 따라 다르게 볼 것이냐, 아니면 늘 똑같다고 볼 것이냐라는 점에서 비교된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010년 6월 학력평가 문제입니다. 2학년. 가나는 인간의 특성에 대한 글이다. 각각의 가장 알맞은 수를 보기에서 골라 가르게 짝지은 것은. 자, 여러분들 문제를 잠깐 풀기 위해서는 지금 강의를 잠깐 스탑 해주세요. 잠깐 멈춰야지만이 포즈 해주세요. 포즈해야만 문제를 풀 수 있겠죠. 자, 잠깐 포즈 멈춘 줄 알았죠? 예, 빨리 멈추세요. 자, 멈췄죠? 풀었죠? 예, 넘어갑니다. 자, 가. 인간은 노동을 통해 재화를 생산하고 이윤을 얻고자 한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생계 이외 활동을 통해서 즐거움을 누리고자 한다. 이 활동은 그 자체로서 의미를 지니며 삶의 긴장감과 스트레스를 해소해준다라는 입장입니다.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coughs> 죄송. <laughs> 인간 노동을 통해서 재화를 생산하고 이익을 얻고자 하지만, 중요한 건 하지만 이죠. 하지만 이에. 그래서 즐거움을 누리고자 한다. 네, 그래서 이 의미는 유희적 존재에 관한 설명이 되겠습니다. 반면 모든 문화에서 인간은 생존을 위해, 나 봅시다. 나 모든 문화에서 인간은 생존을 위해서 다른 사람들과 협력한다. 그래서 협력, 다른 사람과 같이 살아간다. 다른 사람들과 같이 살아간다. 홀로 살아가지 않는다. 라는 의미에서 뭐라 볼 수 있겠습니까? 예, 사회적 존재에 대한 설명이 되겠죠. 자, 보기 지문 속에서 유희적 존재와 사회적 존재를 찾아내서 각각에다가 써주면 되겠죠. 1번 일상생활 속에서 재미를 적극적으로 추구한다 나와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재미를 적극적으로 추구한다. 이건 뭡니까? 예, 그렇죠. 유희적 존재에 관한 설명이 되겠죠. 예, 유희적 존재입니다. 이건 다양하고 개성 있는 문화를 창조하고 개성한다. 이건 무엇이겠습니까? 예. 아, 예, 그렇죠. 문화적 존재. 한 설명입니다. 문화적 존재. 이거 사회화 과정을 거쳐 온전한 인간으로 성장한다. 당연히 사회. 얘가 나왔습니까? 사회적 존재에 관한 설명이 되겠고, 리을 도구를 만들고 사용하면서 인간의 결점을 보완한다. 이 부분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그렇죠. 네. 도구적 존재에 대한 설명이죠. 따라서 답은 기역은 문화적 존재, 유희적 존재에 대한 설명은 기역, 사회적 존재에 대한 설명은 디귿이 되겠죠. 답은 2번입니다. 자, 알겠죠? 2011년 6월 학력평가. 밑줄 친 주장의 근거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여러분 빨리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푸즈. 자, 풀어봤겠죠? 자, 짐승들은 본능에 따라 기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들의 윤리는 윤리가 평소한다. 성립하지 않는다. 하지만 인간은 윤리적인 삶을 살 수 있는 존재이다. 또한 윤리는 인간의 삶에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다. 윤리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자, 윤리가 필요한 이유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첫째, 인간만의 자유의지를 지니고 있다. 맞죠? 둘째, 인간 도덕적으로 완전한 존재이다. 글쎄요. 인간이 완벽한 존재, 완전한 선한 존재라면 도덕이라는 걸 지켜야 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렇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해도 그게 곧 선이겠죠. 신이에요, 신. 맞죠? 신은 자기가 즉 선이기 때문에 자기 마음대로 행하면 그게 곧 도덕입니다. 본능과 도덕이 일치하는 거죠. 하지만 인간은 본능과 도덕이 불일치하죠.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게 되면 굉장히 험악한 세상이 될 겁니다. 따라서 인간은 도덕적으로 불완전한 존재이기 때문에 도덕을 지켜야겠죠. 네, 불완전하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래서 답은 2번이 되는 겁니다. 3번 인간은 선과 악을 모두 행할 수 있다.
어떻습니까? 아까 그 얘기죠. 네. 그래서 인간은 불안안전하기 때문에 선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악도 행할 수 있기 때문에 악을 제어하기 위해서는 도덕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습니다. 4번 인간은 다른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는 존재, 즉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필요하다. 5번 인간은 합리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 즉 이성적 존재이기 때문에 본능에 이끌리지 않고 이성적으로 자신을 제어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윤리 아니겠습니까? 네, 4번 2번입니다. 그래서 오늘 강의를 통해서 우리는 인간의 특성, 윤리가 필요하게 된 이유인 인간의 특성을 알아본 거죠. 그래서 인간의 특성을 알아봄으로써 윤리가 왜 필요한지 알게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윤리의 특성조차도 알게 됐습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들 모두 수고했습니다. 끝.